스템 English Quick Start Guide 세 번째. 오늘은 단어 검색입니다. 단어 검색은 굉장히 많은 검색의 방법들과 또 형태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뭐 단축키도 많고요. 자칫 헷갈리실 수도 있지만 워낙 중요한 영역이어서 여러 가지 단축키도 이렇게 중복해서 놔두기도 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사용자들의 평가를 받아보고 또 이렇게 수정도 될 거고 최적화되는 작업들도 거쳐야 될 거지만 저희가 생각할 때는 굉장히 뭐 여러 가지 선생님의 특성에 따라서도 그다음에 수업의 특성에 따라서도 강조해야 될 내용들, 검색의 내용들이 바뀔 수 있어서 그들 전부 다 좀 만들어 놨고요. 유의하셔야 될 것은 이 단어는 제가 구축한 단어 DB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불완전합니다. 그리고 불완전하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의 그 사용자들의 입맛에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수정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본인이 계속 이 단어 DB 안에 뭐 네이버나 뭐 옥스퍼드나 이런 것처럼 20만 개, 30만 개의 단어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자주 쓰면서도 소중한 단어들은 이렇게 자신만의 데이터베이스 안에 또 검색할 수도 이렇게 축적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그런 방법들이 이제 다 제공되니까 일단 알고 계셔야 될 것은 여기서 제공되는 첫 번째로 제공되는 단어라는 것은 이렇게 일관성도 좀 떨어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부족하기도 하고 심지어 없는 단어들도 많다. 그래서 자기가 고칠 수 있는 부분들은 충분히 고칠 수 있도록 다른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다는 걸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가장 먼저 뭐 문장을 같이 수업을 하다가 학생들하고 수업을 하다가 어휴, 모르는 단어가 튀어나왔어요. 모르는 단어가 튀어나왔으면 어떻게 할까요? 자, 예를 들어 뭐 last란 단어를 애들이 끝까지 <laughs> 마지막이라는 단어 뜻으로만 알고 있다. 먼저 찾아줄게요. 어떻게 찾냐면 이렇게 last를 선택하시고 1번을 누르시면 됩니다. 키패드에 1번을 누르시거나 키보드에 1번을 누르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자, 1번을 눌러보겠습니다.
Last, last.
아예 저의 단어 DB에는 마지막이라는 뜻이 없네요. 그렇죠? 마지막 뜻이 없어요. <laughs> 근데 두 번째 방법, 이것을 찾는 두 번째 방법은 키보드나 키패드 1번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요걸 누르는 방법입니다. 요 검색 돋보기 툴. 그렇죠. 오래가다, 지속하다. 자, 뜻이 안, lasting.
Lasting, lasting.
자,
Effect, effect.
Effect이라는 뜻, 단어를 이야기를 하네요. 자, 그래서 단어를 찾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키보드, 키패드 1번을 이용하거나 여기에 돋보기 툴을 이용하는. 그럼 무슨 차이가 있느냐? 첫 번째는 뭐 편리함의 차이가 있겠죠. 키보드나 키패드가 준비된 상황이라면 1번을 눌러서 찾는 게 좋고, 그런 게 없는 상황이라면 당연히 돋보기 툴을 마우스나 전자펜을 눌러주시면 되는데, 여기는 좀 특별한 기능이 또 있기도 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입력하시면 되겠지만, 예를 들어 여기에는 없는 단어를 찾고 싶다. 여기 이 본문에는 없는 단어입니다. 본문에 없는 단어를 누르면
Descry, descry.
이렇게 단어가 뜨네요. 단어가 떠요. 그래서 직접 입력해서 이 본문을 훼손시키지 않고 단어를 찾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 입력하신 다음에 해야 되는데, 그럴 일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단어 검색 여기다 직접 입력해서 찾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이렇게 누르고 가도 되고요. 그 다음에 1번 키를 쓰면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다시 제보기 상태로 돌아와서 너무 공간이 안 보여서요. 제가 좀 줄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이 단어가 애들한테 찾았더니 이렇게 떴어요.
Present, present.
그렇죠. 근데 이 뜻 말고 다른 뜻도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엔 사전을 찾아보고 싶은데, 사전에 내가 미리 사전에서 검색한 단어들을 저장해 놨어요. 사전의 모든 뜻을. 그럼 2번을 한번 눌러볼게요. 2번을 눌렀더니, 2번을 눌렀더니 present 하면 형용사, 그렇죠? 1, 2, 3 현재의, 그 다음에 명사, 동사. 아, 동사로도 이런 뜻이 있군요. 얘들하고, 아, 동사. 이런 것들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저장을 해놨다면 본인이. 기본적으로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저희가 저장한 게 아니라 옥스포드 사전에 있는 내용들을 지금 제가 따와서 수업 시간 중에 학생들한테 보여주는 건데, 이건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절대로 제공하지 않을 겁니다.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저작권이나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나중에 저희가 실제적으로 프로그램을 출시할 때는 기능은 살아있지만 거기에 컨텐츠는 제공돼 있지 않을 거다. 나중에 이걸 어떻게 저장할 건지 그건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장하면 나중부터는 처음에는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도 뭐 2번 눌러볼까요? 2번 누르면 나와 버리네요. <laughs> 제가 저장을 많이 해놨는데 저장을 안 한 놈이 뭐가 있을까요? 저장을 안 한 게 있다.
이런 거 저장 안 했을까요? 아, 저장 안 했네요. responsible 하고 지금 떴는데 responsible 누르고 들어가 볼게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긁어주시고 여기를 눌러주시면 자, 어떻게 되는가 보세요. 자, responsible 뜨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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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나오네요. 6가지 뜻이 있다라고 저장되어서 쭉 나옵니다. 자, 지금 2번은 확장된 의미를 보여주는데 프로그램이 기본 제공하는 거 아니고 프로그램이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검색, 네이버 검색창에 들어가서 본인이 특정한 상태로 놓고 그것을 긁고 버튼을 누르면 저장되어 나타난다. 그리고 그 저장된 값은 이후에 다시 누르면 다시 한번 눌러볼까요? 자, 이제는 그냥 들어가지 않고 바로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아까는 네이버 사전에 들어가서 이렇게 보여줬지만 지금은 내가 검색한 결과를 그냥 바로 보여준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1번과 2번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3번. 3번도 있어요. 키보드에. 자, 예를 들면 effect이라는 단어를 한번 놓고 보죠. effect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형용사형, 부사형, 명사형, 그 다음에 다른 단어들과의 또 합성어, 뭐 이런 것들을 보고 싶다. 그러면 3번을 눌러주세요. 3번을 눌러주시면 메모장 형태의 파일이 하나 열립니다. 변화 형태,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effect 있고 그것의 형용사형, 그 다음에 부사형, 또 다른 명사형, 그 다음에 또 다른 형용사형, 그 다음에 합성어들이 이렇게 보이네요. 학생들, 물론 잘하는 학생들한테는 해당하지 않는 내용이지만 이렇게 단어를 외우는데 굉장히 어려운 학생들을 effect만 알면 effective 이렇게 추정할 수 있어야 되는데 뭘 모르냐면 이 IV가 형용사형 어미, 그 다음에 이런 NESS는 명사형 어미라는 걸 선생님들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일러주긴 하겠죠. 일러주는데 눈으로 확인하려면 선생님들이 다 쓰셔야 되잖아요. <laughs> effect 쓰고 단어 또 써주고 effective하고 단어, 이건 굉장히 시간 낭비고 학생들한테도 그렇게 선생님들이 썼다고 그래서 감동스러운 그런 것도 아닐 것 같아요. 이런 건 보여주는 게 제일 빠르죠. IV 붙으니까 뭐냐 이렇게 물어보는 게 빠르지, 그걸 써주고 쓰라고 그러고 외우라고, 그거 너무 비효율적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애들한테 보여주고 패턴 계속적으로 IV가 나타나면 아, 이게 명사를 뭐로 만드는 거냐, 형용사로 만드는 거고, 그 다음에 또 IV 붙은 다음에 li 붙으면 부사, 그리고 거기다가 IV에다 또 NESS 붙여서 명사를 만드는 경우도 있더라라는 것들이 어떤 패턴으로 학생들한테 일러줄 수 있도록 빠르게 접근하는 게 바로 3번 검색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파생어들, 그 다음에 이 단어를 기반으로 하는 복합어들을 습관적으로 찾을 수 있도록. 자, 눌러볼게요. 자, effect. 또 뭐 더 있을까요? 파생어를 볼 수 있는 거, 뭐 이런 거 있을까요? reason, reason 3번. 그랬더니 reasonable, reasonably, 뭐 reasoned, reasoning 이런 파생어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단어의 확장성 그리고 패턴들 이런 것들을 높여줄 때 빠르게 유의어, 그 다음에 복합어들을 찾을 수 있다. 3번입니다. 이거는 그냥 이렇게 놓고 찾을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놓고 찾을 수도 있는데 대부분은 특정한 부분들만 이렇게 선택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클릭해서 적정한 부분을 드래그 한 다음에 찾는 게 빠를 수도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찾고 싶다. include 이렇게 찾으면 include와 including 두 개가 뜨네요. 그 다음은 이제 어근과 비슷한 겁니다. 어근과 비슷한 건데 여기 이제 include란 단어가 include 포함하다라는 뜻인데 include 말고 또 여기서 생각나는 게 exclude, preclude, preclude, 뭐 conclude. 근데 그걸 전부 다 선생님이 막 말로 하고 적어주고 <laughs> 그 단어를 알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 clude란 어근이 가지고 있는 의미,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접두어들과 연결되어서 다른 의미로 확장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게 그 핵심인데, 본말이 전도돼서 그냥 몇 개의 단어를 쭉 보여주고 막 쓰고 적고 외우라고 하는 정도로 유도된다면 그거는 수업의 효율적인 측면, 학생들의 단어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측면에서 그렇게 효율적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 clude만 선택하신 다음에 4번을 한번 눌러보세요. 4번을 누르시면 총 5가지, 더 있겠습니다만 저희 데이터베이스에 지금 clude라는 말로 끝나는 단어가 5개가 지금 검색이 된 거죠. Clude, 자, 뭐 학생들한테 그림을 그려 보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어떤 문을 닫는다, 문을 닫는다. 그래서 안으로 안에 집어넣고 문을 닫으면 포함하는 거고, 바깥에 내놓고 문을 닫아버리면 제외하는 거고, 둘이 같이 닫으면 결론을 내리는 거다. 뭐 preclude나 seclude나 다 떼어놓는 것과 의미가 있다. 뭐 이런 식의 그 clude라는 어근에 대한 그 선생님의 설명을 곁들여 주는 게 좋지, 이걸 쓰고 막 쓰고 <laughs> 의미를 하나씩 적어주고 이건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어근을 찾을 때, 어근을 가지고 설명할 때는 해당하는 어근을 선택한 다음에 4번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설명을 먼저 한번 볼까요? 빠뜨린 게 없는지. 돋보기 툴을 이용해라. 그 다음에 본문의 단어를 키패드 1을 눌러라. 그 다음에 숙어를 찾아라. 아, 이걸 빠뜨렸네요. 단어 DB에 없는 검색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단어 DB에 없다. 참 찾기가 <laughs> 어려워요. 넣다 보니까 많은 단어들이 들어가 있어서요. 제가 좀 볼게요. 이런 단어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단어가 있는가 볼게요. 아, 없네요. 늑대인간이랍니다. werewolf가 늑대인간인데 이 단어 DB가 지금 werewolf라는 단어가 DB 안에 들어가 있지 않은데 이걸 포함시키려면 간단합니다. 검색된 화면, 네이버 사전에서 검색된 화면에서 가장 기본적인 단어 뜻 이 정도면 되겠죠. 늑대인간. 이렇게 선택을 하세요. 늑대인간을 선택하신 다음에 요 플러스 버튼 보이시죠? 플러스 버튼을 누르세요. 눌러보겠습니다. 눌렀더니 오, 여기 나오네요. 늑대인간, werewolf. 이제부터는 werewolf를 클릭, 1번을 눌러서 검색을 하면 뜨게 됩니다.
Werewolf, werewolf.
그렇죠? Werewolf 그러네요. 자, 어떻게 하시라고요? 누르면 이 단어 DB에 없으면 어떻게 된다? 네이버 사전으로 넘어가고 아까 보여드렸던 플러스 표시, 동그라미 원안에 플러스 표시로 되어 있는 거, 그 선택, 의미로 지정하고 싶은 것들을 이렇게 클릭해서 선택한 상태에서 그걸 눌러주시면 단어 DB에 포함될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나오듯이 이거는 독해화면입니다. 독해화면 어디에 단어가 떴어요? 여기 첫 번째 여기에 뜹니다. 여기에 뜨고 그 다음에 구문에서는 요 사이에 뜬다. 문장 해당 문장이 구문에서는 다 끊어져 있습니다.
History, history.
한 문장씩 끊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 뜨게 돼 있다.
Apparent, apparent.
발음 좋죠?
Complete, complete. Geopolitical, geopolitical.
Significance, significance.
자, 여기까지 설명은 끝난 것 같습니다. 자, 너무 기니까요. 끊어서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단어 검색 을 할 수 있는 4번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자, 아, 마지막 하나만 더 하면 되니까 끊지 말고 계속 갈게요. 자, 여기 voyage란 단어가 있는데요. 이거는 키패드 갖고는 할 수 없는 건데요. voyage가 항해인데 이거랑 관련된 여러 가지 다른 thesaurus라고 할 수 있는데 단어군들이 있어요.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단어군들이 있는데 한번 눌러볼게요. 이 명령어는 Shift 4번입니다. Shift 4번. 저기 보시면 유의어나 범주를 찾고 싶으면 키보드상에서 Shift 4. 그렇게 자주 쓸만한 것은 아닙니다. 자주 쓸만한 건 아니고 진짜로 막 단어의 양들을 확 확대시킬 수 있는, 확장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나 아니면 한번 둘러보는 호기심 차원에서 둘러볼 수 있을 때 수업 시간 중에는 자주 꺼내 보긴 어렵고요. 오히려 선생님들이 수업 준비하시면서 자신의 호기심들을 이렇게 검증하거나 알고 있는 지식들을 검증할 때 쓰기가 좋은데 또 모든 단어에 다 이런 thesaurus가 있는 건 아니고요. 특정한 주제에 묶여있는 단어들이 있어요. 그런 단어들 위주로 돼 있기 때문에. 자, voyage 보니까 오, 여행 운전과 비슷한 의미를 갖고 있는 여러 가지가 있네요. 여로, 이건 이민 간다. 그 다음에 crossing이라는 단어도 이런 뜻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런 동사는 또 뭐가 있을까? 동사는 이런 단어들이 있다. 이걸 학생들한테 다 제시한다는 건 좀 무리가 있고요. 선생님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선생님이 또 뭐가 있을까요? 요런 거 좋네요. Shift 4. Shift 4를 했더니 이 present에는 과거, 현재, 미래의 의미를 담는 명사도 있고 그 다음에 이 뭔가를 소개하거나 상연하다의 뜻일 때 또 여러 가지 비슷한 의미들을 갖고 있는 상대적으로 그 다음에 또 형용사로 새로운, 현대의, 근래의 라는 뜻으로 뭐 contemporary를 쓸 수도 있다. 그 다음에 명사로 선물, gift, reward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진짜 많네요. Present는 굉장히 많은 thesaurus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학생들한테 보여주면 오히려 혼란스러울 수도 있어요. 뭐 보여줄 필요가 없을 때는 말고요. 선생님이 꼭 한번 짚어줄 필요가 있다. 아니면 본인이 찾아봐야 될 필요가 있을 때 쓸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정리하면 1번은 기본 검색이다. 2번은 확장된 검색이다. 3번은 파생어나 복합어를 찾을 때 쓸 수 있고요. 4번은 어근을 찾을 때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Shift 4는 thesaurus라고 해서 연관된 여러 단어군을 한꺼번에 이렇게 볼 때 찾을 수 있다. 그리고 인터넷에서 직접 이 단어를 네이버에 들어가서 찾고 싶다 그러면 컨트롤 1 누르시면 됩니다. 컨트롤 1 이렇게 누르시면 컨트롤 1 들어가서 voyage가 직접 찾아줍니다.
그리고 나가실 때는 다시 이거 누르시면 되고요. 자, 그다음에 한글 검색하는 걸 안 보여드렸네요. 한글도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글 <laughs> 검색하는 건 안 보여드렸는데, 자, 행사, 행사 아니면 사건, 사건을 눌러보면 똑같이 1번 누르시면 됩니다. 1번. 1번 누르시면 어휴, 이 단어들의 동의어는 아닙니다. 사건이라는 말이 그 단어 뜻에 들어가 있는 모든 단어를 찾은 겁니다. 그래서 동의어를 찾고 싶으시면, 오히려 동의어를 찾고 싶으시면 더블 클릭하시고 여기 스크립트 메뉴에 네이버 사전 검색을 누르시면 오히려 더 잘 보여줍니다. 사건, 오, 여기 나오네요. Incident, affair, event, case, accident 이런 뜻이 있다. 이거는 그게 아니고 이거는 뭐였어요? 사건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는 모든 단어들이 지금 나온 거니까 더 재밌는 여러 가지 의미들을 또 그냥 우연치 않게 발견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요. 그렇죠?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